안녕하세요, 재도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ATC캐드마스터 육 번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이 문제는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배웠던 기능을 통해서 한번 복습 겸 이제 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속 기능을 빼는 것보다 어떻게 푸는지도 좀 보셔야 되기 때문에 이 문제를 토대로 해서 어, 불필요 없는 것들은 작업을 안 할 거고 딱 필요한 것까지만 작업을 할 겁니다. 약간 이 번 문제하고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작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작업을 시작해 볼 건데요. 일단 작업 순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두 가지의 거리값을 물어보기 때문에 다음 페이지로 제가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 거리값 에이비씨를 구하는 거리값과 그리고 디에프에 대한 거리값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중간 부분이 굉장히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우리가 필요한 거는 B라는 포인트와 그리고 여기 E라는 포인트만 우리가 찾을 수 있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과감하게 불필요 없는 선들은 만들지 말자, 이렇게 해서 빠르게 작업을 해서 완료를 시킬 겁니다. 일단 그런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여기에 이렇게 사각형 박스로 되어 있는데 먼저 요 작업을 진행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위에 올라가는 원 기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 기둥을 작업을 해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복잡하게 보이는 이 부분, 여기를 박스로 이렇게 깔끔하게 그냥 박스 형태로 그려버릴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오리발처럼 튀어나온 부분을 완성을 시켜서 완료를 해가지고 거리값을 얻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에는 하나, 둘, 셋, 넷, 네 단계로 작업을 할 수 있고요. 이 밑에 있는 원 또한 굳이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안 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전 페이지로 보고서 작업을 시작을 할 건데, 먼저 작업을 해야 되는 거는 요 사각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빈 공간에다가 알이씨 써가지고 골뱅이 육십사 육십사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위에 올라가는 요 원에 대한 사이즈는 이 원의 사이즈가 치수 기입이 없는 게 아니고 바로 얘가 알려주는 거죠. 결국 지름 육십사짜리가 필요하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육십사를 옆에 빈 공간에다가 지름 육십사를 그려주시면 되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복잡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은 이십육에 이십짜리 사각형을 그릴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 별표 하나 쳐줄게요. 여기 포인트를 미리 알아놔야 돼요. 그래야지 이따가 무브, 이동을 쓸 때 이 포인트로서 움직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빈 공간에다가 골뱅이 이십육, 이십으로 만들어 주시고, 중요한 건 얘가 센터 역할하는 그 포인트를 찾아놓기 위해서 라인으로 여기서 왼쪽으로 십육 밀리미터를 가주시면 바로 이 포인트를 이용해서 무브, 이동을 쓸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오리발처럼 튀어나온 걸 할 건데 잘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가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십 밀리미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결국 총 팔십사와 십 밀리미터여서 구십사가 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라인으로 여기서 오른쪽으로 구십사만큼 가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폭은 얘가 알려주는 겁니다. 결국 이십오를 갈 겁니다. 위로 이십오. 그리고 여기서는 아시다시피 십 밀리미터만 가면 되고 이쪽 끝과 끝을 연결해주면 됩니다. 절반만 작업을 했는데 대칭을 통해서 반대편으로 넘겨주시면 되고, 요 선은 삭제해 놓으시면 이거 총 네 개로서 만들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준비가 다 되신 분들은 등각보기 상태로 진행을 할 거고요. 자, 쓰리디 모델링으로 해서 view를 컬러풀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 단계 얘는 알이씨로 작업을 했기 때문에 굳이 곡면화가 필요가 없죠. 그래서 알이씨가 필요하기 때문에 결국 이엑스티로 얘를 돌출해 주시면 바로 덩어리가 질 겁니다. 얘네들에 대한 두께는 총 이십팔 밀리미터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돌출을 해서 십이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로 돌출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돌출을 하는 대신에 거리값이 총 십칠 밀리미터죠. 그래서 돌출해서 십칠 밀리미터를 돌출해주고, 얘는 하나의 그룹체가 아니기 때문에 알이지로 묶어주고 그 다음에 돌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돌출값은 여기에 육 밀리미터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요. 육 밀리미터 돌출을 해주시면은 이것만 가지고도 바로 작업이 끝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탑처럼 쌓아볼게요. 라인으로 여기랑 여기를 연결을 해주시고 무브, 무브를 할 건데 얘를 선택 후 엔터, 센터를 어디로 잡을 거냐면 이 밑에, 밑에 원에 해당되는 센터를 찍을 겁니다. 자, 여기다가 보면 두 개가 나오죠? 이 밑에 거 요겁니다. 얘를 클릭을 해서 이쪽으로 센터에 딱 맞춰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얘는 이미 사전에 밑바닥에 그려놨죠? 여기 포인트를 잡을 겁니다. 그래서 무브 할 거야. 객체 선택 후 엔터. 기준을, 자, 기준을 여기 끝으로, 자, 여기 끝으로 잡아다가 이렇게 올려서 위쪽 센터에다가 맞춰주시면 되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그냥 무브를 할 건데 포인트 여기 끝에를 잡아다가 이쪽에다가 연결을 톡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로 합쳐주도록 하겠습니다. 합치기를 통해서 전부 다 합쳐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쪽 길이가 필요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아까 전에 세 번째 장 보시면은 여기 요 포인트를 잡을 수 있게 도와줘야 되기 때문에 굳이 홈을 팔 필요가 없고 여기의 위치를 찾으면 되는 것 뿐입니다. 결국 가운데에서 왼쪽으로 삼 밀리미터죠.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가운데에서 이쪽으로 삼 밀리미터를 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삼 밀리미터가 작성이 됐겠죠? 그럼 여기 포인트를 잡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만 완성이 됐으면 이제 완료가 된 것이고 길이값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view부터 검은색 화면으로 바꿔주시고 삼 피 엔터, A 구간, B 구간, C 구간, 그리고 리스트 엘아이 해서 확인을 하면은 백사십육 점 일공사사. 자, 이번에는 요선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거 페이지를 보고 나서 자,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그리고 삼 피를 써서 D 포인트, 이라는 포인트는 보시면은 삼 밀리미터를 했기 때문에 여기 끝에가, 여기 끝에가 잡히죠? 표시가 뜰 겁니다. 찍고 그 다음에 F 찍어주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엘아이를 써서 얘 선택 후 엔터 치면은 육십팔 점 사팔이팔 나오면 정답이 되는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되었는데 이 작업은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아닙니다. 그냥 불필요 없는 부분을 과감하게 버리시고 필요한 부분으로서 이렇게 탑을 쌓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쉽게 만들 수 있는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오늘의 내용은 완료가 된 거고 다음에도 영상을 녹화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 우측 하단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